이번에는 용곡지구가 어떤 곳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도시개발 사업지구로 지정되기 전에 비해서 땅값이 많게는 5배까지 뛰었다고 하는데요. 개발계획 수립 단계부터 이미 거대한 투기판으로 변해버린 만큼 투기 의혹을 밝히기 위한 전수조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어서 김진석 기자입니다.
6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천안 용곡동 택지개발 사업지구입니다. 2016년 도시개발 사업 후보지로 선정돼 타당성 조사 계획을 수립한 이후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돼 개발 정보가 정식 공개된 건 2019년 말입니다. 하지만 한참 전부터 땅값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2016년경부터 타당성 조사라든지 개발 계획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일찍부터 정보가 흘러나옴으로 해서 개발 고시가 되고 난 이후에 많은 투기 세력이 그 지역을 점령함으로 해서 땅값이 대폭 올라가는데 문제가 있고.
용곡지구의 개발 사업은 2023년부터 시작할 예정인데 타당성 조사 이전인 2016년 당시는 3.3제곱미터당 7, 80만 원대였습니다. 하지만 사업지구 내 토지 가격이 올해 현재 위치별로 적게는 2배에서 많게는 5배까지 뛰었다는 겁니다.
지금은 뭐 토지가 나오지도 않고요. 나오면은 뭐 비싼 데는 한 400만 원 이렇게 가는 걸로 지금 부동산에서는 추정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발고시 이전에는 토지의 손바뀜이 활발했다는 이 지역 공인중개사들의 한결같은 이야기입니다.
소문이 조금 있을 적에 좀 매기가 좀 있더라고. 80, 100, 지금 최하 여기 150 이상이지.
2016년 타당성 조사 후 개발 사업에 착수하는 2023년까지 8년이 걸리면서 개발정보 유출로 투기 열풍이 거셌던 만큼 전수조사를 통한 정확한 투기 의혹에 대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TJB 김진석입니다.